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한 해의 끝자락에 서서 우리는 조용히 지난 시간을 되돌아봅니다. 웃음도 있었고 눈물도 있었고 버겁지만 끝까지 붙들고 가야 했던 날들도 있었습니다. 주님, 제 삶의 힘은 제 능력이 아니었고 제 기쁨은 상황에서 오지 않았으며 제 소망은 세상이 주는 안정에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저를 일으켜 세웠고 흔들리는 마음을 붙들어 주었으며 그 이름이 오늘까지 살게 한 이유였습니다. 삶 가운데 지치고 혹여 죽음의 문턱을 바라보는 순간일지라도 제 삶의 방향은 항상 하나였습니다. 참으로 부족한 자이지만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라는 이 고백 하나로 포기하지 않고 멈추지 않았으며 다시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지나온 한 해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잘한 것도 부족한 것도 후회되는 선택도 말없이 견뎌낸 시간도 모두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다가오는 새해 역시 제 계획이 아니라 주님의 뜻 안에 두기를 원합니다. 제 삶이 주님을 따르는 발걸음이 되게 하셔서 사람을 높이기보다 주님을 높이게 하시고 이름을 남기기에 힘씀보다 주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소서. 제 평생의 삶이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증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무한한 능력이 있으며 영원한 생명이 있으며 제가 삶을 살아갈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도 고백합니다. 오직 주님만 따르겠습니다. 오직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다가오는 새해에도 제 삶의 이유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